그 다음에 보자 보자 호호호호호 홀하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고봉민님 팩트 폭행 원투 기와 팩트 폭행 오와 오와 올리고 잽 잽 어이야 오와 실수 오와 원투 하단 차 기와 어이야 오우 기 어우 오 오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오 오 아우 이거 오른손 연타 중. 하얀 마녀 게르드님 반갑습니다. 빼고 돌고 우와 어우 어우 원 원투 오우 오우 오 어이야 기와 오와 오와 원투 오우 오와 팽 꿀밤 하단 원투 오와 밝기 아 덮치기로 끝났네. 이제 그녀는 결혼했으니 어우 짜증 영상 찍어서 올리시면 돼요. 올리고 올리고 오와 어 흘리고 어우 차 어 원투 어우 제자리 커킥이니까 투로 썼어야 되네. 폴이 더 낫겠다. 기와 걸고 어 어 원투 걸고 차 원투 잽 오와 원투 잡고 원투 올리고 오우 걸고 걸고 빼고 팽 오와 하나 둘 구르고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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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르고 빼고 잽 잽 기와 걸고 오와 오와 팽 꿀밤 횡 횡 오와 기와 기와 가자 원투 하단 아 어 어 아 걸고 하단 어 오와 오와 못 막았네. 전 갈게요. 태그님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원투 오케이 오 아 돌고 돌고 어이야 원투 카운터 오 원투 원 올리고 원투 우와 와닥 아이고 오우 차 어우 원투 아이고 기와 원투 올리고 올리고 올리 어이고 차 차 오우 꿀밤 횡 기와 기와 오우 잽 잽 어이야 슈가타 걸고 원투 원투 잽 잡고 오 기와 횡 기와 잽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잡고 원투 올리고 올리고 우와 아이고 <laughs> 원투 어우 빼고 차 차 어이야 어우 차 아 아이고 힘겹게 잡았네요. 밤 아홉 시 넘어서 밖에 시간이 안 남음. 켜놔야 할 것 같은데 자, 이번에는, 이번에는 제가 카즈야랑, 카즈야랑 그 다음에 다시 포를 한번 더 갈게요. 스타 하시면 말씀해주세요. 어, 원투, 오, 원투, 웨이브, 어이야, 대종, 웨이브, 어이야, 어이구, 두 번째 웨이브가 미스. 오, 원투, 오, 차, 원투, 차, 걸고, 원투, 올리고, 올리고, 대종이타, 빼고, 오와, 오와, 잽, 잽, 어이야, 추가타, 걸고. 야, 분노 게이지 되니까 데미지가 제법 세네요? 누구였더라? 아, 카즈야. 어, <laughs> 민망하게 됐네. 어우, 차차. 어우, 빼고. 우와, 어우, 어우. 너무 센 거 맞았다. 어우. 분노 게이지에서는 맞으면 안 되는 거였는데. 오와, 어이구. 미스 났죠? 그러고, 그러고. 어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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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빼고, 원투, 차, 어이야, 어우. 기와, 오와, 오와. 랄라리킹님 반갑습니다. 랄라리킹님도 제법 자주 뵙는 것 같네요. 카카오 쪽에 오늘 채팅이 잘 안되기 때문에 그 채팅을 쓰셔도 그, 예, 상황이 썩 좋지는 않아요. 대종이타. 어, 걸고, 원투, 빼고, 아, 빼다가 맞았네. 어우, 웨이브, 우종. 아, 우종이 아니죠. 저게 세태죠. 차, 오와, 걸고, 추가타. 그리고, 빼고, 오, 오와, 짠손, 어야, 어야. 어우, 마하 펀치를 생각하고 계셨어요. 잽, 잽, 잽. 꿀밤. 어우. 이게 저 순간에는 상당히 좀 도박수인데 또 한번 넣으셨네요. 그 다음에 아, 카즈야 한번 더 갈게요. 제가 카즈야를 생각보다 좀 키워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는 편이라 가지고 그 다음 캐릭터는 뭐를 하지? 로저 한번 하죠. 아, 알렉스 한번 하죠. 원투. 아, 저 얘기가 나와서 오와, 어, 어이구. 순간 역카드 돼버렸어요. 예상하지도 못한. 오와, 하단, 오우, 웨이브 더블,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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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빼고, 차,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우, 하나, 둘, 셋, 횡, 횡, 어이야, 원투, 어, 어, 횡, 횡, 오와, 올리고, 원투, 차, 빼고, 어이야, 웨이브, 대종, 오와, 대종, 아우, 오, 위험했어요. 빼고, 횡, 걸고, 커키, 아, 원투, 쓰리, 원투, 아, 오우, 횡, 올리고, 하단, 더블 어퍼, 원투, 대종 이타. 올라오실까?
올리고, 웨이브. 어우, 뒤로 구르진 않으시네. 횡, 횡, 올리고, 우와, 추가타. 웨이브, 오, 어, 어, 아이고. 불닭치킨님 반갑습니다. 초코아빠님 몇 살이실까? 음. 뭐, 제보에 따르면은, 그, 어, 딸기님이, 원투, 어이구. 딸기님이 팔십오 년생이라는 제보를 받은 적이 있어요. 물론 제보입니다. 근데, 오와, 어우, 어우, 어우. 디디티, 수가타, 걸고, 어우, 웨이브, 웨이브, 원투, 오우, 원투, 어이구, 어이구, 횡이동 잡혔네. 그리고, 올리고, 어우, 빼고, 횡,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와, 돌고, 어퍼, 원투, 어우, 원투, 아, 팔십이 년생일 겁니다, 아마. 어우, 그러면 딸기님 어려지셨네요? 아, 아, 초코아빠님. 아우, 뭐 다, 저보다 아시는 분들이 훨씬 많으셔. <laughs> 나는 입도 뻥긋하면 안 되겠네. 어, 어, 올리고. 어, 아이고, 어긋났네. 원투, 쓰리. 어이구, 원투, 하단. 어우, 빼고, 차, 추가타. 어이야. 어우, 차, 돌고, 돌고, 어이야. 어이야, 자연! 아, 안 나갔네. 잽, 자연! 원투, 원투, 원투. 어우, 프랑, 어우, 하단. 어이구, 어우, 디디티, 어우, 디디티 카운터로 들어갔어요. 올리고, 원투, 아이고. 올리고, 빼고, 횡, 횡, 원투, 횡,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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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고, 오우, 웨이브, 올리고, 횡, 웨이브, 하나, 둘, 오우. 걸고, 걸고, 어이야, 어, 올리고, 오, 원투, 잽, 잽, 잽. 아, 아쉽다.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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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어, 어, 올리고. 진월담월희, 진월담월희님 반갑습니다. 그 다음에, 어, 오늘은 또 제가, 그때 그 배달부님이 제가 기억하는 분이 맞을지는 모르겠으나, 오늘은 제가 조금 더 잘 풀리는 날이네요. 음, 이번에는 잭이랑, 아, 킹을 상대로 하니까 제가 킹, 제가 킹킹을 그렇게까지 선호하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캐릭터 선택이 좀 고민이네. 헤이아치 한번 하죠.
어, 딸기님 팔십오 년생 맞으시네. 원투. 귀신권. 오, 오, 흘리고. 어, 아, 같은 생각. 어우, 걸고, 어이야. 아, 맞다. 저거 흘리기 쓰니까 자주 쓰면 안 되겠네. 어우, 어, 아이야, 하단. 어, 어, 차, 어. 걸고, 걸고. 횡, 걸고. 오와. 실수했는데 기술이 어떻게 나가버렸어요. 오와, 오우. 추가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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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가타. 오우, 오우와. 가드블렁인가? 횡, 횡, 오와. 귀신권. 어, 걸고 올리고 한 번 더. 오와. 와닥. 오우, 잽. 귀신권. 횡, 횡, 올리고. 하나, 둘, 어이야. 웨이브, 어이구. 횡, 걸고 올리고, 올리고. 차. 귀신권. 샤. 어우. 우와. 어우, 어우. 아, 이거 하나 기록해 놓을까? 아. 자. 어우, 어이구, 추가타. 아우, 그냥 일어서도 추가타가 바로 들어가네요. 어우, 어우, 오른손으로 풀었어요. 어이야, 어이야. 빼고, 오와, 아이고, 왼잡이네. 아프리카 못 키겠어요. 버퍼 생겨서. 오와, 오른손 연타 중. 아이고, 우종, 걸고 올리고, 어퍼, 걸고 올리고, 빼고, 태클. 어이구, 어이야, 어이야. 차, 올리고, 하나, 둘, 셋. 어이야, 어이야. 횡, 어이야, 어이야. 하단, 오와, 하단. 올리고, 차, 우와, 어우, 어, 차, 어우. 아이고, 웨이브가 이상하게 나갔네. 흘리고, 횡, 횡, 잡고, 오와, 손이 짧네. 샤, 잽잽, 구르고, 오우, 오우, 아. 어퍼, 빼고, 어이구, 걸고, 어이야, 차, 어, 어, 흘리고, 아이고, 하단, 오와. 천사 민민님 반갑습니다. 기술 관련해선 유리네님이 달인인데, 음, 족발 왔군. 매운 거 못 드시는군요. 어. 자, 이번에는, 이번에는 다시 카즈야랑 요렇게 한번 조합을 갖춰볼게요. 배 안 고팠는데 배고파졌다. 원래 기술표 치치님 거, 어, 맞다. 그분이 치치님이시죠. 치치님 거기에 광고 좀 다셨으면 좋겠는데. 오른손 연타 중. 차, 우와! 낙법! 아우, 낙법 안 됐다. 빼고, 원투. 우와! 기와.
잠깐만 기록해 놓을게요. 아우, 아우, 방금 장면 진짜, <laughs> 어이구. 저스트 타이밍으로 역으로 안 되나? 아, 안 되네. 자, 발 두 개 누르면 뭐가 된다고 하는데 안 됐어요. 꿀밤 올리고 원투 차 기와 오와 기와 걸고 차 올리고 잽 잽 어이야 추가타 빼고 차 우와 횡을 못 잡다니 걸 우와 원투 어 어 어 태그 우와 <laughs> 어 어 어 어 나 저게 나올 거라고 상상도 못했네. 올리고 올리고 웨이브 올리고 중단 하단 더블 아이고 어 원투 차 대종이타 올라오실까? 올리고 오 더블 어퍼 올리고 웨이브 올리고 중단 어. 승리 밑에 나오는 치킨 뭔가요? 네이버 쳐도 안 나와. 어, 네이버 쳐도 안 나와요. 치킨이 뭔지에 대해서 한번 답변 주실 수 있는 분은 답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우와! 오른손 연타 중. 제가 하는 김에 하죠. 그 아이고 원투 차 차 올리고 올리고 어이구 올리고 흘리고. 아, 둘 다 간류의 패턴을 잘 알고 있어가지고 <laughs> 걸고 올리고 우와 어우 빼고 어 어 어 추가 다 빼고 기와 걸고 오 오 오 우와 구르고 오 차 차 빼고 팽 팽 올리고 올리고 오우와 우와 어 차 차 아 어우 어이구. 키보드로 웨이브 잘 쓰시네요. 신기한데 왜 캔어퍼까지 쓰시네. 어, 어 내가 킹인 줄 알았어요 순간. 어, 어. 원투 원 오와. 어, 오와가 들어가주네. 웨이브 올리고 올리고 어이구 대종이타 웨이브 웨이브 오와 오와. 어우 제가 대종이타가 아 그 웨이브 웨캔 기어가 그렇게 정확도가 높진 않아요. 오, 어우, 어우, 아이고 딱 다 맞아버렸네. 차, 원투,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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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고, 하나, 둘, 오와, 잽, 잡고, 어이야, 꿀밤, 팽, 찍고, 오와, 아이고, 올리, 어이구, 어이구, 어, 어, 구르고, 구르고, 빼고, 어우, 어우, 디디티 나올까봐 겁나요. 걸고, 아이고, 걸고, 원투, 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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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흘리고, 차, 원투, 차, 어우, 오, 잽잽, 차, 우와!
어, 우와, 여기다! 여기다! 우와! <laughs> 처음으로, 처음으로 해봤어요, 넷플에서. 어우, 되는구나. 양발을 여러 번 막 누르면 나옵니다. 다시 한번 카즈야랑 치킨. <laughs> 저게 쓸 수 있다면 저는 가급적이면 쓰려고 합니다. 저 기술은. 원체 좀 보기 드문 기술이기 때문에. 골드 에이치티엠엘 원투 올리고 올리고 하나 둘 오 원투 잽 잽 잽 잽 올리고 웨이브 올리고 어우와 어어 어우 어우 빼고 오와 택졸기 잘 안됐죠? 오우 그리고 원투 차 돌고 오우와 흘리고 우와 오른손 연타 중. 아이고, 이거 다 걸리면 끝날 것 같은데. 아유, 끝났네. 오늘 배달부님이 장면을 좀 많이 만들어주시네요. 에이에스 받아도 기계, 기계값이네요. 원투 올리고 원투 빙글 어우와 오 하단. 야, 저 순간에 가만히 있어야 되는구나. 뇌신 어우 추가타 구르고 빼고 세태 대종 이타 어우 원투 올리고 오와 어어 원투 원투 차 하나 둘 오우 원투 세태 세태 차 하나 둘 어이야 어이야 웨이브 웨이브 어 하 어 어이야 어이야 잽 잽 잽 잽 올리고 아우 어우와 잽 우와 어우 어우 어이구 어이야 어이야 구르고 우와 어우 짠손 차 어우. 방금 마지막 순간에 약간 이지선다였거든요. 근데 짠발로 생각하고 앉으신 것 같기도 해요. 구르고 횡횡 원투 차. 어이구, two는 맞을 거라 생각했는데 two가 안 맞네. 거키 한 번 더. 우와, 다 맞아버리네. 빙글 오우 어우 구르고 어이야 하단 횡 빼고 어 원투 횡 횡 횡 우와 어우 어우 축이 보정돼버리네. 우와 어우. 그거 전에 뭐 드셨어요? 강수님 못 봤는데 팔 알케이 알케이 쓰셨잖아요. 어, 제가 못 봤는데 어, 보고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아닌가요?
그 다음에 배달부님이 본래 킹 유저이신가? 이번에는, 이번에는 요렇게 한번 조합을 갖춰볼게요. 그거 전에 그냥 그 기원권, 기원권입니다. 기원권. 앞쪽 대각선 하면서 쓰는 거. 기원권 썼습니다. 원투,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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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브, 어이구, 아이고. 미스, 걸고, 걸고. 아이야, 오우, 잽, 오우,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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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빼고, 원투, 샤, 오우, 걸고, 어이야, 어이야, 걸고, 오우, 아이고, 바로 올리시네. 나는 디디티 쓰는데, 디디티 쓰면 사실 풀려버리거든요. 오와. 오른손 연타 중 기원풍 보고 싶다. 오우. 어우, 이번에 왼손으로. 아, 방금 마지막은 약간 이지선다 느낌이어가지고 잠깐 바꿨어요. 원투, 우와, 어우. 올리고, 오, 원투, 빼고, 오우, 우와, 짠손, 올리고, 우와, 어우, 어우, 아, 추가타. 유리네님 방금 보고 왔어요. 감사합니다. 횡, 횡, 올리고, 오, 원투, 걸고, 대종이타, 걸고, 우와, 우와, 대종, 우와, 어우, 아, 아, 추가타, 원투, 오, 원, 차, 걸고, 걸고, 빼고, 원투, 우와, 어, 아, 무릎, 아, 좀 제가 욕심이었네요. 우와, 어우, 아이고, 끝났다. 어우, 요것도 하나 적어놓을까. <laughs> 아, 그러면은, 어, 이제는 보자. 이제는 폴과, 아, 오늘 카즈야 많이 끌리네. 카즈야 조금만 더 할게요. 이제 한 몇 판 정도 더 하고 마무리할까요? 횡, 어이야, 원투, 기와, 어우, 기와, 걸, 어이구, 웨이브 안 나갔네. 빼고, 웨이브 올리고, 웨이브, 우와! 어우, 딱 걸렸네. 구르고, 걸고, 오, 오, 더블, 차, 빼고, 우와, 원투, 우와, 구르고, 우와, 관통해버렸네. 오, 원투, 올리고, 원투, 기와, 어, 아, 기와, 빼고, 걸고, 걸고, 오! 상당히 위험했죠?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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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잽, 올리고, 올리고, 우와! 오! 풍신 썼는데 카운터! 어, 아유, 놀라운 순간들입니다. 차, 기와, 어이야, 걸고, 어우, 하단이었는데, 걸고, 우와! 어우, 다리 거는 게 딱 걸렸어요.
걸고, 오와, 기와, 오와, 횡, 횡, 잡고, 차, 원투, 우와, 어우, 아, 아, 추가타. 정준하님, 어서오세요. 올리고, 오, 기와, 어이야, 올리고, 원투, 기와, 어퍼, 우와, 어우. 저도 낙법을 잘 못해요. 어우, 낙법이 잘 안되나? 어우. 올리고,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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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웨이브 올리고, 오, 아이고, 태그, 구르고 구르고, 하단, 차, 어야, 어야, 횡, 어어, 횡, 올리고, 오와, 럭키였네요. 놈가님 반갑습니다. 횡, 횡, 올리고, 더블, 오와, 웨이브, 걸고, 걸고, 올리고, 오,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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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횡, 올리고, 올리고, 추가 다, 웨이브, 올리고, 어이구, 말만 올렸죠? 오, 우와! 오, 이번에 왼손을 연타해볼까? 오른손 연타. <laughs> 아이고, 다 맞았다. 기원군 카운터 나실 때 태그에서 지금 에너지 리필 안 돼요. 오우, 빼고, 오와, 걸고, 오우, 원투, 올리고, 올리고, 오와, 오우, 오우, 추가 다. 가자! 원투, 빼고, 원투, 타, 타, 횡, 횡, 오와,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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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우, 대종 이 타 너무 아쉽게 됐는데? 그러면은 제가 이제 한, 보자. 몇 판 더 하고 마무리할까요? 음, 음, 한 두 판만 더 할게요. 더 하고 마무리할게요. 자, 그러면은 폴이랑 그 다음에 로저로 능력되면 기원풍 쓰면 되죠, 되겠죠, 뭐. 없이 저 혼자 떠드는 줄 알았어요, 그동안. 어. 우와! 뭐, 어, 풀었네. 어, 너무 극적인데? 횡이동 잡혔고요. 그리고, 어우, 올리고, 잽, 잽, 어이야, 추가타. 걸고, 마우스 빼고, 횡, 오와. 횡, 오와, 횡이동 딱 잡혔네. 추가타, 올리고, 오, 어이구, 어, 이게 뭡니까? 근데 폴이 맞네. 폴이 나와야 되는 시기가 맞네요. 기와, 기와, 가자! 어이야, 걸고, 차, 기와, 오와! 아우. 어우, 올리고, 오와, 원투, 차, 어이구, 빼고, 횡, 올리고, 원투, 빙, 오와, 어우, 아, 아, 추가타, 부르고, 빙글, 어우, 빼고, 기와, 기와, 어우, 어우. 기와. 어우, 어우, 걸고. 야, 저게 안 걸려요. <laughs> 기와. 어우, 오우와. 원투. 우와. 아, 행동 잡혀버렸네. 초보라서 모릅니다. 풍신처럼 빠르게 태그 되나요? 잽, 원투. 어이야, 걸고, 차, 횡, 횡. 자, 아머킹이, 아이고. 원투, 기와, 빼고, 횡, 횡, 올리고, 돌고, 커킥, 횡, 어이야. 어, 돌고, 커킥. 우와! 커킥 타이밍에 아머킹님 반갑습니다. 어우, 어우, 다 맞아버렸네. 어우, 이번에는 왼손 연타 했는데도. 오늘 그 글 한번 치면은 또 그 글이 도배되는 증상이 있어가지고요. 그래서 그 채팅창을 못 열었어요. 어우, 차, 차, 어이구, 어이구, 웨이브 안 나가버렸네. 나갔어도 히트를 못했겠다. 잽 잡고, 우와! 이제 제 패턴이 좀 익숙해지신 것 같습니다. 뒷부분에는 거의 연패네요. 그 다음에 이제 막판은 풍신류로 도전을 해볼게요. 전 철권 원 얘기 나온 얘긴가 나온 후로 방송에 소홀해지지 않았나. 어, 올리고, 오와, 오, 올리고, 샤, 빼고, 원투, 올리고, 오, 올리고, 올리고, 오와, 올리고, 잽, 하나, 둘, 어이야. 다크 게이머님 반갑습니다. 웨이브 걸고, 오우, 오와, 하나, 둘, 어이야. 추가타, 횡, 횡, 올리고, 우와, 원투. 붙잡을 건 붙잡아야죠. 웨이브 올리고. 방금 킹 꺾는 거 푸는 거 양손일 거예요. 오, 제가 기술표 조금 봐야 되겠네요. 걸고 올리고, 어퍼 올리고, 오와, 어우, 아, 아, 잽잽 잽잽, 오와, 어우, 이야, 오우, 빼고 횡 올리고, 하나, 둘, 어이야, 웨이브 뻥발, 아, 오와, 내려갑시다. 어우, 올리고 하나, 우와, 카운터 올리고 올리고, 잽, 하나, 둘, 어이야, 탱, 오와. 아, 조금 타이밍 다르게 썼어야 되는데. 오, 어퍼, 어퍼 올리고, 아우, 방금 초풍 너무 아깝네. 귀신권 어퍼 걸고 올리고, 어퍼 걸고 올리고, 걸고 올리고, 아, 오, 끝났다고 봤는데, 오우와, 오우, 하단 차 빼고, 잽, 뻥발, 어퍼 올리고, 오와, 어우, 아, 아, 우와, 하나, 둘, 와, 어우, 저게 은근히 그 어퍼 장저 타이밍도 있고 괜찮네요. 올리고, 샤, 하나, 둘, 샤, 어우, 잽, 잽, 오와, 오와, 오, 잡고, 우와, 빼고, 올리고, 어이구, 웨이브, 올리고. 얼떨결에, 그, 웨이브 통발, 어이구, 와다, 대종, 이타, 잽잽, 어퍼, 횡, 횡, 우와, 오! 오! 어우! 구르고, 구르고, 어휴, 어우, 어우, 구르게 나오는 줄 알고. <laughs> 걸고, 올리고, 올리고, 어우, 어우, 귀신권, 횡, 횡, 올리고, 올리고, 우와! 하나, 둘, 구르고, 어퍼, 귀신권, 잽, 하나, 둘, 어이야. 웨이브, 우종, 웨이브, 웨 걸고, 올리고, 올리고, 오우와, 잽잽, 차, 아이고, 실수! 빼고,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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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횡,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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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야! 아, 짤래. 아이고.